지금 여기가 씨비피 지역이거든요. 빅시 엑스트라 후문 쪽입니다. 옷방에 여기 사장님 잠깐 만나러 왔다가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일찍 와서 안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일을 좀 하려고 했는데 좌석이 다 찼네요. 손님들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여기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사부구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이 한국 분들이 식당 오픈하고 뭐 이런 걸 많이 했던 지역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성업을 못하고 폐업들을 하셨죠. 지금 여기 중국집이 한번 있었고, 지금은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당구장도 있었고, 그 다음에 치킨집도 오픈을 했었고, 전부 다 폐업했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저녁 나절에 술집으로 영업을 합니다. 여기 술집으로 이렇게 오픈한 거는 잘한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업주 입장이라면 이 안에 이런 술집이 없으니까 이 씨비피 안쪽에 이거는 어느 정도, 어, 여기 나무 자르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저쪽에 보시면 카페들 있고, 이렇게 지금 저 이 층에 당구장이 있었거든요. 사구 당구장. 저기도 폐업을 했습니다. 그 식당을 오픈하시던가 아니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오픈을 하시면 주위에서 뭐 있으면 좋겠다 이러지만 실제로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당구장 같은 경우는 다들 있으면 좋겠다고 해요. 근데 막상 오픈을 하면 거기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갈까요? 어, 여기 춘천 닭갈비집이 있네요. 예전에 한국분이 여기 뭐였더라? 오픈하셨다가 폐업한 자리인데 춘천 닭갈비라고 이렇게 오픈했네요. 그리고 아, 지두방이 여기 있구나. 여기 지두방이 있고요. 어, 오래간만에 들어오니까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여긴 또 요렇게 이 안쪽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위에 당구장을 했던 자리고, 이쪽도 뭐가, 아, 여기 있던 게 일로 옮겼나 보네요. 어, 이 안에 느낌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정말 오래간만에 왔는데, 종로 감자탕이 어, 이쪽으로 옮겼네요. 종로 감자탕. 저 안쪽에 있을 때보단 이쪽이 훨씬 더 낫죠. 그리고 이랑식당 있고, 이랑식당은 꽤 오래됐죠. 그리고 여기, 아, 이것도 오래됐고, 이렇게 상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저 자리는 참 뭘 하기도 힘든 자리예요. 당구장 오픈, 아까 또 그 얘기 했었는데, 그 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지만 막상 또 오픈이 되면 그 느낌이 다릅니다. 뭐 오픈했으면 있었으면 좋겠다, 뭐 당구장 있었으면 좋겠다 얘기하지만 막상 당구장 생기면 많이 안 갑니다. <laughs> 그리고 식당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고, 아, 이런 식당이 없으니까 이거 하나 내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오픈하면 막상 그렇게 말했던 사람들 자주 가지 않습니다. 왜냐면 한국 식당이, 만약에 내가 한국 식당을 오픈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외국인이어서 워크퍼밋 내고 뭐 이런 걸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법인으로 운영을 하게 되거든요. 태국 사람이 운영하면 그냥 일반 음식점이지만 우리는 외국인이어서 만약에 우리가 오픈을 하게 되면 이건 식당을 법인으로 운영을 해야 되니까 워크퍼밋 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식자재 같은 경우도 다 한국에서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태국 음식점보다는 금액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말씀드리면 한국 식당 같은 경우는 이제 객단가가 있으니까 백화점 사 층에 있는 푸드코트에 있는 그런 그 프랜차이즈점들 있죠. 그런 수준을 갖춰야 됩니다. 그 경쟁 상대가 백화점 사 층 푸드코트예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둘러봤는데, 오, 이런, 이렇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야, 이건 몇 년 만에 이 안에 이렇게 둘, 둘러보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사업 치앙마이에서 뭔가를 한다는 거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잠깐 이랑 들렀다가 지금 일로 이제 옷방에서 우리 한 사장님 만나서 얘기 나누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이랑 사모님하고 사장님이 이쪽 그 종로 그 해장국도 같이 하시네요. 네. 아, 춘천 닭갈비. 나중에 또 한번 그 감자탕 먹으러 한번 또 와야겠습니다. 한국 분들이 어떻게 됐건 오픈을 하면 참 잘 됐으면 좋겠어요. 뭐 싸다 비싸다에 뭐 이런 게 아니고 맛있다 맛없다, 뭐 기왕이면 같은 값이면 한번 더 와주면 서로 좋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잠깐 둘러봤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랑 사장님네하고 말씀 나누니까 너무 좋네요.